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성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사상의 자유를 중요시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누군가의 생각에 대해서 캐물을 생각이 지금까지 없는 사람이었는데요. 이번 계엄 과정에서 보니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 내각은 어, 특정해서 더불어민주당, <clears throat> 뭐 조국혁신당도 포함이고요. 예, 기본소득당도 그렇고 이 원내 정당들을 반국가 세력으로 생각하고 어, 일거에 소탕하려고 했던 움직임을 보였던 게 이번 계엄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서 이 신성 국회에 나와서 증언을 하는 우리 이상민 장관과 경찰청장에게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여기 있는 원내 정당들 이 반국가 정당이 아니다라고 본인 선언하게 하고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승환 의원님.
예, 지금 우리 상임위 출입할 때 지금 우리 행안부 장관이나 경찰청장을 갖다가 출입구에서 메탈 디텍터로 다 통과시켜서 들어온 상태에서 지금 스캐너를 가지고 검색을 하고 소지품을 검사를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이게 저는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우리가 불러서 행안위에 출석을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예를 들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행안부 장, 장관을 만나러 가서 종합청사를 출입할 때 장관실 앞에서 경찰이 와서 어? 스캐너를 갖고서 하고 뒤집 저 소지품을 꺼내놓으라고 요구를 하고 있다 그런다면은 이거는 굉장히 그 상호 기관에 대한 존중이나 그 불쾌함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어, 사무총장에 의해서 사무총장 지시에 의해서 이행되고 있다고 그러는데 위원장님 이거 좀 확인 좀 꼭 부탁을 드리겠고요. 이게 우리가 수색, 몸수색이나 소지품 검사라는 거는 우리가 명확하게 법률적으로도 현저한 그 범죄 행위나 이런 위해 요소가 의심이 될 때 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지, 무작위로 아무 때나 어떤 사람의 지시에 의해 가지고서 현장에서 메탈 저, 저 스캐너를 가지고서 검색을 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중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후, 전후 말씀, 전후 말씀에 반헌법적 세력이라고 했던 것.
아니요, 왜, 왜 그러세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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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입구에서, 입구에서,
자, 그건 의사진행관
입구에서, 아니, 누가 범죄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자, 자, 자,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잠깐만요. 자, 위원님들, 위원님들, 위원님들.
여기 들어올 때 어떻게 뭐로 알고 지금 말씀하십니까?
자,
당연히 안전을 위해서 의원님 들어보세요.
사태를 좋아하지 마세요,
자,
우리의 우리의 안전을
나도.
자, 조승환 의원님, 이광희 의원님,
위해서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저 사람들이 저를 막았어요.
이강희 의원님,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실 갈 때 앞에서 멘탈 디스트 하고 있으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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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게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조승환
아, 참
자,
의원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뭘 가지고 아니
잠깐만요.
아니 우리
홍보를
자, 위원님들,
안전을 위해서
아니 행자부 장관을 뿌리라고 행자부 장관이 안전의 위험이에요.
위원님들, 위원님들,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위협이죠. 저 사람들이 국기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자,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란 음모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강희 의원님, 잠깐만요.
범죄자들이에요.
조승환 의원님, 잠깐만요. 어차피 이 현안 질의는 대단히 정치적인 생명과 또 자기 자신들의 법적인 책임까지를 감안하면서 이 자리에서 질의가 진행되고 답변이 진행되어야 될 겁니다. 위원님들, 오늘 이렇게 고성으로 이 자리를 마무리 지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의사진행 발언에 충분히 드리겠고 또 현안 질의 기회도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사회자의 위원장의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보수정직 정중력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 네, 네. 자, 그러면 의사진행 발언을 제가 애시당초에 조금 더 그 제한해서 드리려고 했는데 대신 시간을 좀 존중해 주시고 또 본인의 의지지만 가급적이면 언성을 좀 낮춰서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